시청자 여러분은 당근 하면 어떤 영양분이 떠오르세요? 네, 맞습니다. 이 비타민 A의 전구물질 베타카로틴이죠. 이 베타카로틴이 체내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전환돼서 눈에 좋다는 걸 다 상식으로 알고 계시잖아요. 이 베타카로틴은 아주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에서는요, 영양소를 태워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이 과정에서요, 활성산소라는 오염물질이 생겨나게 됩니다. 이 활성산소는 세포를 훼손시키고 심하면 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데 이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오염물질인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서 세포 손상을 막고 암의 발생과 진행을 억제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좋은 베타카로틴 영양제로 먹으면 좋을까요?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봤는데요. 이 베타카로틴을 보충제로 복용했더니요, 오히려 심혈관 질환과 전립선암의 위험률이 높아졌고 또 흡연자가 먹었을 경우에는 오히려 폐암의 위험까지 높아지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이 베타카로틴 성분은 식품에 들어있는 파이토케미컬이나 다른 영양 성분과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보통 당근 100g에 8200 마이크로그램의 베타카로틴이 들어있다고 얘기하거든요. 그럼 깻잎은 얼만큼일까요? 놀라지 마세요. 9100 마이크로그램으로요. 깻잎이 당근보다 오히려 베타카로틴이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. 성인의 비타민 A 권장량은 600에서 900 마이크로그램이고요. 베타카로틴 12g이 비타민 A 1g으로 전환되는 걸 계산하면 하루 성인 섭취 권장량이 7200에서 1800 마이크로그램이거든요. 깻잎 한 줌만 챙겨 드셔도요, 하루 권장량을 충분히 넘길 수 있습니다. 게다가 고기를 구워 드실 때도 깻잎을 싸서 드시면 좋은데요. 고기를 구울 때 발생하는 벤조피렌과 같은 발화물질도 깻잎으로 싸서 드시면 어느 정도 중화시킬 수 있거든요. 깻잎만 충분히 드셔도 비타민 A 영양제 따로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.